하박국 해설 여섯 번째, 하박국 이 장 오에서 이십 절 저주받아라 이놈들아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약 간단히 하겠습니다. 하박국의 첫 번째 질문에 하나님 대답하시고 다시 하나 그 대답이 불만족스러운 하박국은 재차 질문을 하고 하나님이 다시 대답을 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말씀에 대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다섯 가지 저주 선언을 하십니다. 이것은 한편으로 하나님이 외치신 것이기도 하고 하박국의 노래이기도 합니다. 그 다섯 가지를 하는데요. 그것을 우리 김근주 교수가 정리한 걸로 보면 첫 번째, 남의 것을 약탈하는 자를 향한 저주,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를 향한 저주, 피로 성읍을 건설하는 자를 향한 저주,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는 자를 향한 저주, 우상을 만들고 숭배하는 자를 향한 저주, 이 다섯 가지 저주를 퍼붓습니다. 이것의 특징들은요, 이 저주의 대상은 첫 번째는 바벨론입니다. 물론 여기 바벨론이 아니라 또 악인들로 상징되어지는 하박국 일 장 이에서 사 절에 나오는 그 악인들도 포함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다섯 가지 각각을 통해서 두 가지 측면에서 좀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너무 우리 개인적이고 내면적인 죄에 대해서 우리가 민감한 반면에 우리는 사회적인 죄악에 대해서는 좀 둔감한 모습이 우리 한국 기독교인들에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이 본문의 다섯 가지를 보면서 과연 우리 사이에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이 없는가, 뭐 이런 것들을 불로소득을 추구하고 노동하지 않고도 노동한 사람들에 비해서 몇 배나 더 많은 이익을 얻는 그것이 있지 않는가를 돌아보고 그런 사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분노, 저주를 선언하시기까지 분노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나의 마음으로 느끼면서 우리 사회를 바라봐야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특징이 이제 대상이 그들이고요. 사회적 불의와 악을 다루고 있고요. 세 번째는 이들의 특징은 분수를 모르고 한계와 경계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내 것, 네 것 없고요. 내 것은 다 내 것이고 남의 것도 내 것이죠. 그래서 바빌론은 자기 땅 영역, 민족과 민족을 구분하는 선을 넘어서 타민족을 지배하고 착취합니다. 그래서 가진 자는 없는 자들의 것을 무한정으로 탐심을, 탐욕을 행사합니다. 이들의 특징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들의 다섯 가지 특징이 있어요. 제 책 이백육 쪽에 있는데요. 아, 앞에 몇몇 학자들의 해석을 가지고 제가 정리해 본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폭력에 있습니다. 이 폭력이라는 얘기는 앞에서 제가 몇 번 언급을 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하박국의 문제는 그 사이에 있는 폭력이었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폭력에 대한 감수성을 좀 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묵상 포인트를 제가 크게 세 가지 정도 잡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저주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화 있을진저의 화는요, 장례식장 애곡입니다. 그래서 한편으로요, 저주받아라 라는 뜻도 있고요, 아이고 아이고 하는 곡하는 소리기도 합니다. 이중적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 화 있을진저 저주받아라 라는 얘기인데요. 첫 번째, 화내면 화내라. 그리고 욕 나오면 욕해라. 저주해도 좋다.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시편을 보면 잘 나옵니다. 시편은 우리 인간의 감정을 가장 정확하게 정직하게 보여주죠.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마는 시편 총 백오십 편 중에 오십세 개, 그러니까 삼분의 일 이상이 저주 시편, 복수 시편입니다. 그러니까 시편이 또 특별히 다윗이 누군가를 향해서 저주하는 것을 자주 보게 되거든요. 그러므로 적어도 기독교인들이 화내고 욕하고 저주해도 되냐 안 되냐라고 질문한다면 해도 된다. 아니, 하는 것도 좋다. 저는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안에 억압되고 억눌렸던 것, 나로 하여금 힘들게 하는 그 무엇을 향해서 화도 좀 내시고요, 욕도 좀 하시고요, 그리고 저주도 좋습니다. 너무 하지 않고, 제가 이 책에 썼지만 착한 신자 컴플렉스라고요. 제가 만든 개인적인 용어인데 그런 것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착한 신자 컴플렉스에 빠져서 화내면 스스로 죄책감 느끼고 욕도 못하고 저주는 막 그 말만 들어도 뭐 이건 큰 범죄를 저지른 것처럼 두려워하고 기피하는 모습들이 있는데, 오히려 우리보다 덜 거룩한 우리는 그러는데요. 어찌 보면 더 거룩한 성경은, 거룩의 완전체인 성경은요, 욕과 저주를 마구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욕하고 저주해라. 어떻게 욕하고 저주해야 되느냐? 그것은 제가 국민일보에 쓴 저주하는 세 가지 법이 있습니다. 그거를 좀 참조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한마디로 말하면 시편으로 저주하라. 시편으로 저주하는 법을 배우라 라는 것입니다. 단, 우리가 욕하고 저주도 좋은데요. 누군가 너에게 화를 내고 누군가에게 욕을 하고 누군가가 너를 저주한다는 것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거 인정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요, 예수님이 누군가에게 저주받은 죽음을 죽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용서입니다. 앞에서 제가 화는, 저주는 저주와 애통이 이중 의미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 화내고 욕하고 저주한 당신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원수에 대해서 우리가 애통해 줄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저주를 퍼붓고 싶은 이들의 존재와 삶, 운명, 비극적이고 저주받는 인생에 대해서 울어줄 수 있겠냐 이 말입니다. 저는 어, 제게 이런 원수가 있었고요. 그에 대해서 용서해본 한 번의 경험이 있습니다. 그 경험이, 용서 경험이 저를 살렸거든요. 복음을 발견하게 했거든요. 그러므로 나의, 나를 아프게 하고 다치게 하고 나를 저주 막 욕이 나오게 하는 그 어떤 것, 어떤 대상을 향해서 정말 울어줄 수 있는 것, 또 슬퍼해 줄 수 있는 주님의 마음, 또 하박국의 마음을 우리가 나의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침묵입니다. 이런 다섯 가지 선언의 마지막 종착지는, 그 화는 저주였지만 마지막은 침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 보면 개역개정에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새 번역은요, 온 땅은 내 앞에서 잠잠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걸 어떻게 번역을 하고 싶으냐면 원어를 그대로 살리면 내 온 땅은 내 앞에서 쉿 하고 끝나요. 이십 절이. 그러니까 하나님 이 하박국과 또 하나님의 그 저주 선언의 맨 마지막은 침묵입니다. 그만, 어, 거칠게 말하면 shut up, 입 닥쳐, 그만해. 그만 불평하고 그만 원망하고 그만 질문하고 그만 의문을 던지고 항변하고 따지는 거 충분히 했지, 이제는 그만해, 입 다물어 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렇게 거친 건 아니고요. 뭐냐? 왜? 왜 쉿이라고 할까요? 이제 와서 그렇게도 많이 소리 지르고 캐묻고 따지던 하박국이 이제 와서 왜 쉿이라고 말을 할까요? 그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이 세상의 것이 헛것이고 빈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절에 나온 맥락이 우상에 대한 얘기죠. 십팔, 십구, 이십 절. 그래서 그 우상이라는 것이 쓸데없다 이 말이에요. 내가 만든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신적인 것 같지만 우상은 종교적인 것이고 신적인 거잖아요. 근데 그게 신적인 것 같지만 결국은 내가 만든 것이고 내가 만든 것을 내가 시장에서 파는 거고 내가 그걸 돈 주고 사갖고 와서 내가 그것을 어떤 종교적인 어떤 제단에다가 에, 놓고 절을 한 것뿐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뭔가 얻는 거예요. 내가 무섭다고 생각하고 권위를 부여했던 것들이 결국은 nothing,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이에요. something이 아니고 anything이 아니고 그냥 nothing, 아무것도 아니에요. 헛것이에요. 빈 것이에요. 그러니 실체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기 때문에 그동안 하박국이 두려워했고 불평했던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결국은 쓸모없는 헛것이고 빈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성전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처럼 성전에 계신 하나님을 만난 거죠. 성전은 뭐냐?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하나님이 계신 곳, 그 말은 하나님의 임재에 계신 거죠. 그 하나님이 거기서 뭐 할까요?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세상의 왕이고 창조자로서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 분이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박국은 성전에 가서 기도하면서 뭘 봤냐? 하나님이 계신 걸 봤고 하나님이 세상을 여전히 주관하고 있다는 걸 봤어요. 그렇다면 선한 하나님이 세상을 결국 선으로 바꾸실 거다. 정의로운 하나님이 이 불의가 팽배한 이 세상을 결국 정의롭게 심판할 거고 회복할 거다라는 믿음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야 그동안 들끓던 모든 질문과 울분들이 가라앉고 하나님 당신이 성전에 계시고 세상을 통치함으로 하나님 당신을 믿습니다. 아까 하박국 이 장 사 절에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그 믿음을 고백한 것이 침묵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성전에 계신다는 것, 그분이 세상을 주관하고 통치한다는 것을 믿느냐 이 말입니다. 근데 여기에 중요한 단서가 하나 달아야 합니다. 그만큼 하박국처럼 물어야 되고요. 하박국처럼 화를 내야 되고요. 하박국처럼 욕도 해보고요. 심지어 하박국처럼 저주도 마구 퍼부었던 그 마지막 정점에서야 우리는 뭐를 발견하냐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내 안에 억눌리고 쌓여있던 것들을 풀어내고 발설하지 않고 배설하지 않고서는 이 지점, 하박국 이 장 이십 절의 지점에 우리는 다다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생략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두 가지입니다. 이 과정, 욕하고 화내고 저주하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한다. 두 번째, 그것으로 끝내지 말고 성령이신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 창조자이신 하나님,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만날 때에 우리의 모든 것이 믿음의 고백, 침묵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냥 말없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심에 대한 경이로움, 감사, 그리고 미래에 대한 확신, 소망을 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제서야 잠잠해질 수 있는 거죠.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 영광을 아는 것이 이 땅에 가득할 것이라는 소망을 보기 때문에, 그것이 현실이 될 것을 믿기 때문에 침묵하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하나님이 임재하는 성전이 될 수 없는가? 그대는, 그리고 나는. 이 영상을 함께 듣는 저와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이 땅에 살아계신다는 것, 하나님의 왕이 되어 이 세상을 통치하고 있다라는 하나의 증인이요, 증거로 부름받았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계심을 보고 침묵하는 지점까지 나아가기를 바라고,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신다는 증거, 하나님의 왕으로 통치하고 있다는 그것을 사람들에게 입증해 줄 수 있는 증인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그 증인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성전된 삶을 살아가는